네, 안녕하세요. 신바람 국어교실의 신바람입니다. 자, 오늘 배울 교재는요. 국어 금성 뉴 교과서 제4단원의 첫 번째 소단원 면담을 기록하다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재 149쪽이고요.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그럼 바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타깝게도 우리가 전면 등교를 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또 코로나19가 확산됨으로 인해서 이렇게 원격 수업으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얼굴을 맞대고 수업을 하지 못하는 것이 너무나 아쉽지만 아무튼 있는 자리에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공부를 해주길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그럼 바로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배울 단원, 이번엔 면담. 면담은 어떤 것인가, 그리고 면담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할 것인가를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면담은 무엇이냐, 면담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두 사람 이상이 만나서 한쪽이 주로 묻고 다른 쪽이 주로 답하는 형태로 이루어지는 말하기 형식을 면담이라고 하며, 요게 이제 양식, 요게 바로 뭐냐면 면담의 정의가 되겠죠. 면담의 정의, 이렇게 말할 수 있겠어요. 흔히 인터뷰라고도 한다. 이 면담을 다른 말로는 뭐라고 하냐? 인터뷰, 같은 말이에요. 공식적인 성격을 지닌다 는 점에서 일상적인 대화와는 구별된다. 그러니까 이제 면담은 한쪽이 묻고 다른 쪽이 답하는 것이고 공식적인 말하기다라는 걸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면담은 뭐다? 인터뷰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면담, 인터뷰라고 할 수 있고, 그리고 어떤 형식을 지니고 있냐? 공식적인 말하기다. 일상적인 대화와는 차이가 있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이제 6학년 때 배웠던 거예요. 자, 면담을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우선 면담의 목적을 정한 후 면담의 목적과 관련된 정보를 수집한다. 첫 번째 해야 될 게 뭐냐? 면담의 목적을 정하고 그 다음에 면담의 목적과 관련된 정보를 수집한다라는 거죠. 이게 면담을 준비하는, 아이고, 잘못 눌렀네요. 면담을 효과적으로 하기 위한 순서. 첫 번째, 면담을 효과적으로 하기 위한 방법. 이제 방법 1번. 그러니까 면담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할 것인가? 요건 2번이 되겠죠. 그 이후 해당 분야와 관련이 있어 이를 잘 설명할 수 있는 면담 대상자를 선정한다. 면담 대상자를 뭐 해야 된다? 선정해야 된다. 방법 3번. 그리고 면담 대상자와 관련된 정보를 수집한다.
방법 4번. 그러니까 면담을 효과적으로 하기 위한 방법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면담의 목적에 맞게 면담 대상자의 확인이나 설명이 필요한 내용으로 질문을 준비한다. 그러니까 질문을 준비하는 거죠. 질문 준비가 이제 5번이 될 거고요. 실제 면담을 할 때는 예의를 갖추어 면담하고 정보가 더 필요한 경우에는 보충 질문한다. 이런 거 실제로 이제 면담을 할 때에는 어떻게 해야 된다? 예의를 갖추고 그리고 보충 질문, 추가 질문한다는 거죠. 방법 6번이 되고요. 면담이 끝나면 도움이 되는 정보인지 판단해서 면담 결과를 정리하는 게 이제 면담을 효과적으로 하기 위한 방법 7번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면담의 절차, 면담을 준비하는 단계에서 해야 될 게 있고요. 그리고 면담을 진행하면서 해야 될 게 있고, 면담을 정리하는 단계에서 해야 될 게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좀 잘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면담을 한번 본격적으로 배워보도록 할게요. 면담의 목적과 원리. 다음에 여러 가지 상황을 참고해서 면담의 목적을 이해해 봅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면담에 필요한 상황을 만화를 통해서 배우는 그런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자, 가부터 볼게요. 학급 문집에 어머니를 소개하려고 하는데 어머니의 청소년 시절은 어떠셨나요? 면담 대상자는 이제 어머니가 되는 거고, 이제 면담을 진행하는 사람은 누가 되는 거예요? 따님이 되는 것 같죠. 자, 그리고 저는 게임에 지나치게 몰두하는 습관 때문에 힘들 때가 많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했으니까 이제 뭔가 이 게임을 절제할 수 있는 전문가에게 지금 질문하는 것 같고, 다 물을 잘 줘도 시드는 나무를 치료하는 방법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라고 또 이제 어떤 뭐 수목 전문가에게 묻는 것 같고요. 또 우리 영화반에 들어와서 힘든 일이 무엇인가요? 뭐 이런 것들, 뭐 신입부원 면담하는 시간, 이런 것들 갖고 있네요. 자, 그래서 면담의 목적은 여러 가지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보시면 개인적인 고민을 해결하고자 하는 거는 뭡니까? 저는 게임 때문에 자신의 어떤 뭡니까? 이 게임에 중독되어 있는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전문가를 찾아가서 질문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나가 될 거고, 궁금한 정보를 알아보고자 하는 경우, 궁금한 정보는 뭡니까? 아, 왜 꽃이 이렇게 나무가 시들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하면 잘 치료할 수 있습니까? 라고 묻고 있으니까 다가 될 것이고요. 상대방을 더 깊이 있게 이해하고자 하는 경우는 뭐가 되는 거예요? 뭐 힘든 일이 뭐가 있나요? 라는 부분, 이제 라가 되겠죠. 그리고 면담 대상자를 누군가에 소개하고자 할 때는 이제 어머니를 소개하고 싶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면담이 필요한 상황, 그리고 면담의 목적이 여러 가지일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2번 가볼게요. 면담이 다양한 상황에 서로 다른 목적으로 이루어진다고 할 때 면담이 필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먼저 어떤 문제 상황에 맞닥뜨렸을 때나 궁금증이 생겼을 때 면담 대상자를 직접 만나 자신이 맞닥뜨린 문제를 해결하고 궁금증을 해소하는 등 다양하고 구체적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다양하고 구체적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뭐 한다라는 거죠? 면담이 필요하다. 면담이 필요한 이유가 된 거죠. 그러니까 면담의 목적이 어떻다? 다양할 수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3번 가볼게요. 자신이 하고 싶은 면담. 이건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좀 이제, 면담이라는 거 한번 다시 한번 여기 정리해 볼게요. 면담의 뜻. 면담은 서로 만나서 뭐 한다? 이야기하다. 이런 뜻이에요. 면담은 대화와 유사하지만 주로 개인적이고 친교를 지향하는 대화에서 면담이라는 말을 사용하지 않고 공적이고 특정한 목적을 지닌 대화에 면담이라는 말을 사용한다. 즉 면담은 중요하죠? 공적이고 특정한 목적에 따라 이루어지는 대화를 가리킨다. 요거 좀 잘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면담의 다양한 목적을 좀 보도록 할게요. 면담의 다양한 목적. 첫 번째, 정보 수집. 두 번째, 상담. 세 번째, 설득. 네 번째, 평가라는 거죠. 자, 그래서 첫 번째 정보 수집은 어떤 문제나 인물에 관한 정보, 배경 지식을 수집하기 위해 하는 것, 유명인에 대한 면담, 그리고 기자들에 대한 취재 이런 것들이 될 수 있고요. 궁금한 정보를 알아보고자 하는 경우, 상대방을 깊이 있게 이해하고자 하는 경우, 면담 대상자를 누군가에게 소개하고자 하는 경우가 될 수 있겠다는 거죠. 두 번째는 상담입니다. 자신의 고민이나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얻기 위해서, 아까 이제 150쪽에 나 같은 경우가 이런 경우가 되겠죠. 나 같은 경우에는 상담이 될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가 같은 경우 정보를 수집하는 거, 인물에 관한 정보, 궁금한 정보, 상대방에 대해 깊이 있게 알고 싶은 것, 뭐 이런 것들이 지금 뭐가 될까요? 상대방을 더 알고 싶고 인물에 관해서 이런 건 아마 가가 되겠죠. 그리고 또 누군가 소개하고 싶은 거, 이건 상대방을 깊이 이해하고자 하는 거 라가 여기 될 거고 가가 이제 여기에 속하는 거죠. 그리고 또 정보를 얻기 위한 거 있었잖아요. 아까 정보를 얻기 위해서 했던 거 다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에 해당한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죠. 이 설득, 이제 다음은 설득입니다. 어떤 사람의 의견이나 태도 등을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기 위한 거. 내가 원하는 대로 따라오길 바라는 거죠. 그 평가는 어떤 사람의 지식 정도나 능력을 알아보기 위한 시험, 뭐 면접 같은 경우 이렇게 해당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한 면담의 다양한 목적을 여러분들 좀 파악할 수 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면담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학생이 청소년 심리상담 선생님을 면담한 내용을 통해 면담의 원리를 파악합니다. 이렇게 면담 준비하기 단계에서 여러분들 기억해둬야 되는 거, 면담 준비하기 단계에서 기억해둬야 되는 거, 주제에 대한 정보 수집, 그 다음에 면담 대상자 선정, 그리고 면담 대상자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고, 면담 대상자의 사정을 고려해 약속 장소를 정하고, 그리고 면담 대상자에게 할 질문 목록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게 면담을 준비하는 단계에서 해야 되는 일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반가워요. 바쁘실 텐데 흔쾌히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렇게 찾아온 이유는 전자우편으로 말씀드렸다시피 청소년들의 또래 관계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입니다. 선생님께서는 학창시절에 친구를 사귈 때 어떤 어려움을 겪으셨나요? 네, 처음 부분에서는 뭐하고 있어요? 가벼운 인사와 면담의 목적을 지금 소개를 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질문에 들어가죠. 어떤 어려움을 겪으셨어요? 그랬더니 저는 성격이 내성적인 편이라 학년이 바뀔 때마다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것에 부담을 느꼈어요. 저랑 비슷한 고민을 하셨군요. 얼마 전 인터넷에서 친구 관계에 어려움을 겪는 학생들이 또래 스트레스에 시달린다고 하는 것을 보았어요. 사실 저 같은 평범한 학생도 친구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은데 학업 문제나 학교 생활의 무기력 등이 친구 관계와 연관이 있나요? 학생들이 학교 생활에서 문제가 되는 행동을 하는 원인을 살펴보면 주로 친구들과의 문제 때문이에요. 청소년기에는 또래와의 관계를 굉장히 중요해서 그 관계 안에 서로 결속력을 추구하는데 그것이 약해지면 친구 관계에서 소속감을 많이 갈구하게 되죠. 그런 모습을 보이면 또래 관계에서 어떤 어려움을 겪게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계속해서 연달아 질문을 하고 있죠. 그랬더니 선생님께서 153쪽에 네, 맞아요. 불안할수록 친구의 말 한마디에 이리저리 휘둘리게 되지요. 나는 이 관계밖에 없어라면 친구 관계에 집착하게 되는 악순환이 일어나죠. 그럴 때는 학교 생활이 매우 힘들겠네요. 그렇다면 좋은 친구를 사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좋은 친구를 사귀고 싶다면 나는 좋은 친구인가를 스스로에게 먼저 질문할 필요가 있어요. 이렇게 서로 노력한다면 건강한 친구 관계를 만들 수 있죠. 그렇죠. 나는 좋은 친구를 만들기 위해서 내가 먼저 좋은 친구가 되어야 한다는 거죠. 참 멋진 말이네요. 그리고 사실 인간관계는 자석과 같아요. 내가 남들과 구별되는 특성을 갖게 되면 나만의 개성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모여들게 되죠. 이때 개성은 좋고 나쁘고를 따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기준으로 파악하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건강한 친구 관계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떠한 준비가 필요한가요? 예, 자신만의 독립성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독립성. 친구 사이에서 독립성을 갖는다는 것은 상대방의 특성을 존중하는 독립적인 관계를 맺는다는 것을 의미해요. 상대방은 상대방으로서의 자유가 있고 나는 나로서의 자유가 있기 때문에 서로를 존중하고 친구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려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친구를 어떤 소유욕으로 사귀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부분.
소유의 개념으로는 안 된다는 거죠. 하지만 친한 친구와 다른 친구와 친한 모습을 볼 때 질투가 나기도 하는데 어떡하죠? 보통 이런 마음이 드는 친구는 친구를 하나의 독립된 사람으로 보지 않고 나의 누구로 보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소유로 보고 있는 거죠. 만약 내가 누구의 소유물이 된다면 기분 나쁠 수 있잖아요. 조금 여유를 가져보세요. 친구 관계는 한순간에 끝나는 것이 아닌 만큼 자신만의 매력을 더 쌓아보는 게 어떨까요? 그럴 가치가 있는 친구라면 나의 노력을 알아볼 겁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넘어가시죠. 자, 이제 계속 앞에서 좀 못 읽은 부분이 있네요. 저는 친구와 성격이나 취향이 달라 가끔 다툴 때가 있어요. 그런데 제가 친구와의 차이를 존중하려고 노력해도 친구는 제가 노력한 만큼 서로 간의 차이를 인정해주지 않아 속상할 때가 있습니다. 노력해도 안 된다면 나와의 차이를 인정해줄 사람을 기다려볼 수도 있어요. 거기에 집착하지 말라는 거죠. 친구는 외로움을 덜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나와 교류하는 사람이니까요. 하지만 무작정 기다릴 것이 아니라 아, 이런 경험이 나 자신을 알아가고 내가 더 매력적인 사람으로 성장하는 과정이구나 라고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사람은 이렇게 인간관계 속에서 시행착오를 겪으며 성장하기도 해요. 요즘 매체에서 또래 관계에 어려움을 겪는 친구들이 많이 보이고 저희 주변에도 비슷한 고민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과도한 학업 스트레스를 받는 학생들은 놀 시간과 놀거리가 부족합니다. 건강하게 스트레스를 풀고 놀이 속에서 건전한 인간관계를 배울 기회가 부족하죠. 문자 메시지나 온라인 대화 등으로 종일 소통하지만 엄밀히 따지면 이것은 기계와 노는 것이죠. 기계가 사라지는 순간 학생들은 무엇을 하고 놀지 몰라 당황해요. 남몰래 친구들에 대해 험담을 하며 스트레스를 푸는 모습을 볼 때는 매우 안타까워요. 마지막으로 또래 스트레스로 고민하는 친구들에게 힘이 될 만한 말씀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독특함이나 다름 혹은 연약함이나 부족함이 잘못된 것은 아니에요. 그리고 이런 점들이 친구를 사귀는데 걸림돌이 되어서는 안 되지요. 무엇보다 자존감을 가지고 이 자존감, 스스로 존중하는 마음이죠. 스스로를 존귀하게 여기는 마음이에요. 나의 특성과 매력을 보여줘야지라는 생각을 하고 여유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을 대하듯이 친구를 아끼고 존중하는 성숙한 청소년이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오늘 여러 가지 도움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친구 사귈 때 좀 더 자신감이 생길 것 같아요. 안녕히 계세요. 라고 하면서 한번 우리 면담이 끝났고 한번 정리 한번 해보죠. 이제 학생들이 진행한 면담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보자. 1번 학생들이 면담에서 이루고자 하는 주요 목적은 무엇일까요? 지금 뭡니까? 친구 관계, 또래 관계에서 어떻게 그 스트레스를 극복할 수 있는가를 묻고 있었으니까 정보 수집이 목적이죠. 다음 면담 절차를 바탕으로 학생들이 면담을 어떻게 준비해서 추측해보자. 주제를 선정했다. 주제를 선정하기 단계에서는 청소년 또래 관계 문제와 해결책에 대한 정보를 파악하는 게 이제 주제가 됐고, 면담 대상자 섭외하기, 청소년 심리 상담 선생님을 면담 대상자로 선정했고, 청소년 심리 상담 선생님에 대한 정보를 수집했고, 그리고 선생님의 사정을 고려해서 면담 시간을 정했죠. 그리고 면담 주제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기는 도서나 잡지, 인쇄 매체들을 활용해서 정보를 수집했고, 영상 매체를 활용해서 정보를 수집했고, 또 인터넷을 활용해서 정보를 수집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핵심적인 질문을 준비했다. 첫 번째는 또래 스트레스가 학교 생활에 미치는 영향은 무엇이냐. 두 번째는 좋은 친구를 사귀는 방법은 무엇일까? 세 번째는 친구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는 친구들이 많은 이유는 뭐냐라고 하면서 사전 질문을 준비했고요. 면담을 하면서 수집한 정보를 목적에 맞게 정리하고 재구성하면서 뭐합니까? 정리하는 단계까지 왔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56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면담에 쓸 추가적인 질문을 이건 여러분들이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런 모습을 보이면 또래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지 않을까요? 뭐 이런 것들이라든가 추가로 여러분들이 한번 정리를 해보시면 우리가 이제 대면 수업할 때 그때 이제 선생님이랑 같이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3번도 마찬가지네요. 더 물어보고 싶은 질문, 그리고 3번에 2번, 1번, 2번은 여러분들이 좀 준비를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그 면담을 기록하다라는 부분 여러분들이 배웠는데요. 156쪽까지 공부를 했습니다. 근데 156쪽부터 157쪽, 그리고 158쪽, 159쪽까지 여러분들이 하는데, 사실 여러분들이 지금 7쪽, 8쪽, 9쪽은요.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상황이 뭔가 거리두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 이건 직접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은 좀 여러분들이 생각해서 한번 좀 질문을 만들어 볼 수 있잖아요. 158쪽까지 여러분들이 좀 한번 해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과 함께 대면 수업할 때에는 161쪽까지 함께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수업을 마치려고 합니다. 배운 부분을 잘 정리하시고 어렵지 않은 부분이니까 짧게 복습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 163쪽까지 여러분들 숙제로 해 오시면 되는데 다 하는 게 아니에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 드릴게요. 잘 들으세요. 156쪽, 157쪽, 158쪽까지 하시고 그 다음에 정리하기는 할 수가 없죠. 모둠 활동하는 거니까 163쪽까지 이렇게 여러분들 숙제로 해 오시면 좋겠습니다. 자, 숙제 여기 적어 드릴게요.
156쪽부터 158쪽 그리고 163쪽만 뭐로요? 숙제로 해 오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소년이요, 야망을 가져라.